삼 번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. 자, 일 번 문제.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일이 영보다 큰 거 푸는 거야. 영 잘 돼 있고 양수 잘 돼 있고. 문제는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. 그치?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건 어떻게 한다? 근의 공식으로 푼대 있지. 자, 근의 공식으로 근을 구할게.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알고 있지, 그치? 이, 오, 뿔마 이십오 마이너스 사에이씨에서 이분의 오 뿔마 루트 이십일이 나와. 자, 그래서 근은 작은 것부터 적을게. 이의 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이 하나고, 그 다음에 이분의 오 플러스 루트 이십일이야. 자, 영보다 크다 어떻게 풀 때? 이 차 부등식에서 영보다 크다. 작은 것보다, 자, 작은 거 이분의 오 빼기 루트 이십일 x 이분의 오 플러스 루트 이십일이 쓰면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. 기억나지, 그치? 어, 그렇게 풀면 돼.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, 그치? 음. 자, 이 번 풀게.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. 해서 마이너스 이쪽 영이 돼야 되니까 넘겨야 된다, 그치? 양수 잘 돼 있고 인수분해 돼, 안 돼? 안 되지. 인수분해 안 되는 거 어떻게 한다? 근의 공식으로 푼다, 그치? 짝수 공식 쓰면 되겠네. a분의 b prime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. 짝수 공식 알지? 혹시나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얼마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에서 a하고 c는 뭔지 알겠지, 그치? b prime은 이분의 b를 뜻해. 이게 짝수 공식이지, 그치? 음. 모르겠으면 직접 물어보고 이거 외워놔야 된다. 어. 그래서 x값은 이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이분의 이 플러스 루트 이네, 그치? 자, 영보다 작다 어떻게 한댔어? 영보다 작다 사이로 풀면 된다 했지, 그치? 그래서 x가 여기 작은 거 줬고 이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, 요거 이분의 이 플러스 루트 이 고 는이 들어갔지, 그치? 그럼 여기 는을 넣어주면 되겠다, 그치? 이게 정답이 되게 되겠네. 자, 삼 번. 삼 엑스 제곱이 오 엑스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왼쪽으로 다 넘겨야 된다, 그치?
요거 풀면 되고, 어? 인수분해 되네 얘는. 그치? 인수분해 되는 건 인수분해 이렇게. 양수 잘 돼 있잖아. 영 잘 돼 있고. 어? 인수분해 되는 건 인수분해 하면 된다. 그치? 어, 안 되는 건 어떻게 한다? 근의 공식. 영보다 크니까 지금 x가 삼분의 일하고 이다. 그치? 자, 이렇게 줬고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큰데 는이 들어가 있잖아. 이렇게 는 붙이면 이게 정답이 되게 되겠지. 자, 사 번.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삼이 영보다 작고 영 잘 돼 있고 삼 잘 돼 있고 인수분해가 안 된다. 그치? 안 되는 것은 근의 공식으로 구한다. x는 이 에이분의 b 뿔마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육분의 칠 마이너스 구 삼십육 루트 십삼이랑 육분의 칠 플러스 루트 십삼 이렇게 나오네. 그러면 영보다 작은 걸 어떻게 푼다? 사이로 푼다 했지? 그러면 x가 여기 작은 거 육분의 칠 마이너스 루트 십삼, 요거는 육분의 칠 플러스 루트 십삼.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게 되겠네.